배영할 때 효율적인 물속 팔 동작을 배우고 배영을 적은 힘으로 멀리 가거나 빠르게 가기 위함입니다. 제자리에 서서 배영 한 팔을 들고 한 뼘 정도 뒤로 눌러줍니다. 팔꿈치를 고정하고 팔 오금을 풀사이드를 향하게 돌려줍니다. 자신의 키와 같은 사람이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어색한 사이에 어깨 동무 자세를 하세요. 어색한 사이이니 팔꿈치가 등에 안 닿게 들고 있어야 하고 어깨 위치 또는 어깨보다 높은 위치에서 모양이 나와야 합니다. 사람이 한 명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하고 자유형 팔 걷기와 동작이 거의 같은데 다른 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깨 동무 손을 어깨에 올리지 않고 손끝이 풀사이드를 보게 합니다. 물잡기를 하는 이유가 손바닥을 빨리 발끝 방향으로 향하는 것이므로 새끼손가락부터 입수한 손끝이 풀사이드를 보는 게 효율적입니다. 한 팔을 들고 물잡기 자세로 4번 발차기 후 팔을 밀어내며 반대팔 되돌리기를 하는데 물잡기 자세의 모양을 잘 느껴보세요. 물잡기는 모양만 만들고 힘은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당길 때와 손바닥이 허벅지 옆을 스쳐 허벅지 뒤로 눌러질 때까지 힘을 줍니다. 물잡기를 할 때 꼭 롤링을 하면서 해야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. 구분 동작이 잘 되면 연결하여 연습을 하고 배영 팔 돌리기의 리듬감을 느껴보세요.